좌표와 그래프 그중에서 그래프의 해석 관련된 문제 등장했고요. 우리 문제부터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233쪽 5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일정한 속력으로 회전하는 대관람차이다. 지우가 관람차 A에 탑승한 후 세 바퀴를 돌면 하차하게 된다. 다음 그래프는 지우가 탑승해서 하차할 때까지 지우가 탑승한 지 X분 후 관람차 A의 지면으로부터 높이 Y미터를 나타낸 것이다. 관람차 A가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의 높이를 A미터, 한 바퀴를 돌아 처음 위치에 돌아오는 데 걸리는 시간을 B분, 지우가 탑승해서 하차할 때까지 관람차 A가 꼭대기에 올라간 횟수를 C번이라고 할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네요. 그렇다면 우리 함께 그래프를 보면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X와 Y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우가 탑승해서 하차할 때까지의 시간 X분으로 나타나 있고요. 그래서 0분에서부터 30분까지 나타나 있죠. 그리고 탑승했을 때 관람차의 높이가 나타나 있는데 1m에서부터 30m까지 나타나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A, B, C 각각 구해보아야 하는데 A부터 보도록 할게요. 저 A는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의 높이가 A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프를 보았더니 1m에서부터 30m까지 증가했다가 다시 1m로 감소하고 30m로 증가하고 감소하는 것을 세 번 반복하고 있죠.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를 살펴보았더니 이때는 30m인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가장 높이 올라간 높이 A는 30m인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한 바퀴 돌아서 처음 위치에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확인해야 하는데 30m에 왔다가 다시 한 바퀴 돌아서 30m로 오는 때, 또 다시 30m로 오는 때를 확인해 보았더니 각각 몇 분인 것을 살펴볼 수 있나요? 그렇죠. 30m일 때 5분인 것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번에는 다시 15분일 때 30m가 되었죠. 다시 또다시 25분에서 30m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5분에서 15분까지 10분, 15분에서 25분까지 10분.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같은 위치에 오기까지는 10분이 걸린다라는 것을 해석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B는 10으로 구할 수 있겠고요. 다음 우리는 C를 구해야 하는데 지우가 탑승해서 하차할 때까지 꼭대기에 올라간 횟수를 구해야죠. 꼭대기에 올라간 횟수는 30m인 지점을 살펴보면 되겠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30m에 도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C는 3으로 구할 수 있겠고요. 이렇게 해서 A, B, C 각각 구해보았고요. 우리가 구해야 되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은 30 플러스 10 플러스 3이 되어서 얼마? 43으로 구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해서 정답은 43으로 주어져 있는 그래프를 해석해서 정답 구할 수 있었습니다.